요게 딱 걷는 속도 좋죠? 그러니까 젊은 생각은 속도 빠른 걸만 원하시는데 실제로 타보면 빠른 게 부담스러워.
너무 빠르니까
그러니까요. 딱 좋네. 짱이다, 아버님. 아까는 맨 처음에 빠른 거 원했는데 실제 타보니까 요게 좋죠? 내 말이 맞다니까.
꽤 빠른데, 꽤 빠르다.
예? 예, 아까 느린 것 같은데 지금은 꽤나 좋다니까 이게.
난 아주 느린, 앞에 가는 건 느리서, 아유, 저 느린 뭐라나 이렇게.
그러니까 얼마나 좋, 딱 좋다니까. 이게 걸어가면서 쫓아가는 속도 있잖아요. 딱 좋아.
이제 알만한데,
이래다 놓고서 배워.
이제 안에 넣어보세요. 안에, 안에 넣어버리세요. 안에 넣어버리지, 안에.
여기다 넣어.
알만한데.
천천히 올라갈 때는 쿵, 쿵 하니까 조심하시고. 그렇죠. 됐습니다.